경주라는 말만 들어도 사실은 마음이 설렙니다. 국민 여러분들께도 감사를 드립니다. 우리 고등학교가 대학을 진학하는 일반 고등학교가 있고 또 취업을 목표로 하는 전국에 없는 교육기관도 경주에는 두 개나 있습니다. 발명체험관 황남초등학교에 만든 발명에도 두 개 학교에 지금 유학을 오는데 과거에 우리가 그 나라에 정착해서 그 나라에서 일을 하고 있습니다. 마찬가지로.
갑진년 새해를 맞아 먼저 세배를 하시는 이철우 도지사님, 국정운영과 오직 경주소방서장님, 권대훈 경주교육회 회장님 외 임원들도 많이 오셨습니다. 이상춘 자유.
둘, 셋! 잘라주세요. 네, 큰 박수의 함성 부탁드리겠습니다. 모두 자리로 이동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네, 여러분 함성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.